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은 네온님과 유창열님 그리고 크래프트님이 요청해주신 멀록기사 한번 해볼게요. 굉장히 야가빠진 컨셉인 게 분광렌즈 하나로 사기치겠다는 컨셉입니다. 딱 봐도. 자, 이거는 플레이 방식이 정말 명확합니다. 전부 갈아버리고 분광렌즈를 1턴에 찾는 거예요. 분광렌즈를 빨리 찾는 쪽이 이기게 되는 게임이죠. 안 떴죠? 4턴까지 떠야 합니다. 선종. 자, 월척수 내서 초반 필드 그래도 좀 잡는 게 좋긴 하겠죠? 칼지느러미? 어썸한데요?
가시죠, 모험을 찾아서.
아니, 상대방한테 이걸 주는 게 어딨습니까? 아, 말도 안 되죠. 레전드네요, 이것도. 그냥 살짝 어이가 없어요, 이거 당하니까. 일단 예언자 내서 초반 필드 잡도록 할게요. 아, 근데 이거 기분 너무 나쁜데요, 이거 근데? 칼지느러미 내놓고 다음 턴 멀록 다 내버리고 버프 발라버릴게요. 아, 이거 영능 때문에 잘리나? 서리광선 두 번으로 잘릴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어? 못 잘랐죠? 이러면 할만한데? 이러면 할만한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진짜 괜찮은데요, 이거? 다음 턴 잘하면 킬각인데요? 동전. 아, 이거 눈보라, 눈보라. 딱 봐도 눈보라. 그죠? 아, 명치 찍습니다. 눈보라 한 번 더 맞으면 힘들겠네요.
재미 좀 보자고.
어? 리노? 리노는 괜찮은데? 이거 잘 분배해서 맞으면 명치, 제발 명치 좀 꽂혀라. 이렇게 많이 살았죠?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끝난 거 아니에요, 이거? 리로이! 사기를 안 치고도 이겼네요. 그냥 뚝갑해서. 쾌감이 장난 아닙니다. 아, 어차피 분광렌즈로 끝나는 덱이기 때문에 전부 교체. 무조건 분광렌즈를 찾습니다. 그것만이 저의 목표. 떴죠? 동전 분광렌즈 가겠습니다. 그러면 노미까지 나왔네요. 노미는 초반에는 못 쓰죠. 빨리 카드를 다 뽑아버리고 쓰는 카드이기 때문에. 스무스하게 영능. 아가미 전사는 법사 영능이 너무 쉽게 잘리기 때문에 안 낼게요. 다음 턴 동전 분광렌즈 예약이에요.
상대방도 스타트 나쁘지 않게 가고 있습니다. 동전 분광렌즈. 오케이, 제피로스랑 바꿨기 때문에 2코스트로 멀록을 덱에서 전부 소환해버릴 거예요, 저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오, 잘라주세요, 잘라주세요, 잘라주세요. 그렇죠, 잘라주세요, 빨리. 네, 차라리 잘라주는 게 기분이 좋습니다, 전. 회오리라. 코스트를 딱 맞춰 쓸 겸 전사로 까다로운 수습생을 잘라주고 역전이다옥으로 필드를 쫙 깔아버릴게요. 아, 독선벌록 이건 좀 아쉬운데. 이것도 아쉽고요. 아, 아쉬운 게 좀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턴종 하면 안 돼요, 이래서. 이거는, 예, 얘를 잡는 게 낫겠네요. 잘. 영능 강요하도록 이걸 일부러 잡았어요. 이러면은 영능 강요죠, 웬만해서. 네, 이러면 3코스트밖에 못 쓰니까 정리한 게 오히려 잘된 판단인 것 같아요. 또 드로우만 무지막지하게 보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지금. 저는 당연히 멀전대를 내서 필드를 강화를 시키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약탈꾼도 안 낼 이유가 없네요.
참을 수가 없군.
전부 명치 다 달려주고요. 한 거에다가 뭐 쪼개기 쓰겠죠? 아, 얼려버렸네요. 아, 얼리면은 지능검 차고 뚝배기 끼겠습니다. 필드는 얼어있지만 제 영웅은 안 얼어있거든요.
이번엔 당신
야, <laughs> 처음부터 설계를 잘해가지고 굉장히 완벽하게 이겼네요. 자, 전부 교체해서 빠르게 분광 렌즈부터 찾도록 합니다. 나왔죠? 역전이다 하나 나온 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한 번 더 들어오면 안 되면 되는 거니까요. 일단은 할 게 없으니까 1턴에 계속 필드 깔면서 상대방에게 영능 유도하도록 합시다. 분광 렌즈가 두 장이네요. 다음 턴 동전 분광 렌즈 하고 나면은 확정적으로 전세 역전이다옥이랑 어떤 코스트를 바꾸겠네요.
미래는 우리 것이다.
아, 이거 못 자르는 게 좀... 자를 수 있긴 하네요. 아, 얘는 잘라주고 갈게요. 아마 예상 못했을 거예요, 잘리는 거.
열쇠가 필요해.
자, 마법 차단 걸 확률이 높은데 두 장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오케이. 마법 차단이 아니네요.
전장으로.
교환을 해놓도록 하고 다음 턴에 바로 전세 역전이라고 써버릴게요.
힘을 원하느냐?
<gasps> 나가모레 마녀? 일단 이거 쓰는 거는 확실하죠. 와우. 에너지. 일단 분광렌즈까지 또 써주고요. 천종. 천조의 힘. 아, 도발. 일단 멀전대 두 장으로 얘들 좀 뚫어 놓고요. 자, 이 하수인들 내버리면은 공격력이 급증하죠. 얘네 두 마리는 잡도록 할게요. 와, 불기둥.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에피로스까지. 와, 너무 완벽한데요, 상대방 플레이도. 강화된 영능을 좀 발견을 해볼까요?
모험을 찾아서.
어우, 단검 좋네요. 악몽의 융합체를 낼게요. 스탯이 제일 좋으니까 다음 턴에 좀 기대값이 있어요. 아, 신의 축복을 가져갔군요. 버티려고. 저는 제일 강한 플레이 갑니다. 네, 이게 아무래도 제일 짜증나면서 강한 플레이죠. 아, 상자 떴어요. 아, 상자 진짜 무서운데. 오케이, 하나 쓰레기.
재미 좀 보자.
이거는 빡세고. Oh my god.
남북의 바람이여,
와, 속공 미쳤는데요, 이거? 잠만요.
내 주위를 도와라.
오케이, 오케이. 풀필드여서 다행. 오케이, 제 거에다가, 아, 마지막 게 완전 트롤링 했네요.
아, 근데 이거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은데요, 또? 저는 그냥 빨리 역전이다으로 덱에 있는 멀록 다 소환해버리고 다음 턴에 제피로 쓰든가 뭘 해서 끝내볼게요. 얘 천사의 보호막 까놔야겠죠? 뭘까? 잉덧. 오케이. 일단 턴 좀. 부름부름. 어? 이건 좀 안 좋긴 하거든요? 제피로스 떴어요. 제발 창조 킬각 주세요. 킬각. 염구. 이야, 염구죠 이게. <laughs> 죽어라 창조 킬각. 와, 레전드 경기.